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것 정말 환영하고요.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 움직이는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저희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세상 속에서 자주 고민하면서 살게 됩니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하면 구별된 삶을 살 수 있을까? 구별된 삶을 살으라고 하는데 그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하는 것을 저희들 늘 고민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함께 친하게 지내는 동료들이 저녁에 같이 술을 마시자라고 할 때 우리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아, 술은 마시면 안 되니까 저들하고는 관계를 끊어야지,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저들과 함께 지내야 되니까 나도 술을 마셔야지 하시겠습니까? 직장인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이런 일들 있죠. 주일날 주일 예배 드려야 하는 그날 친구들이 놀러 가자고 해요. 그때 그러면 나는 교회에 가야 되니까 이 친구들하고는 절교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친구들과 함께 있기 위해서 주일 예배를 빠지시겠습니까? 우리는 도대체 어디까지 세상과 같아져야 하고 어디까지 우리는 세상과 같지 말아야만 합니까? 저희들 이 질문을 오늘 마음속에 새기면서 우리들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성경에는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세상과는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 참 많습니다. 또 저희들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말씀 들을 때 그런 이야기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우리는 달라야 한다. 우리는 세상과 달라야 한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이 세상과 함께 지내지 말라는 말을 오해해서 모든 사회적 관계를 다 끊어버린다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정말 직장에서 술을 마시자고 해서 직장을 나오고 친구들이 주일날 놀러 간다고 해서 친구들과 더 이상 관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의 지나친 분리는 영적인 엘리트주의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예수를 믿으니까, 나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나를 우월한 자리에 두고 나보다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조금 낮게 생각하면서 거리를 두면서 스스로 고립되어 가는 것입니다. 이런 식의 지나친 분리는요, 복음의 증인으로서 우리의 역할을 세상에서 감당할 수 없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마음, 주변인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우리가 먼저 세상과 지나치게 분리되고자 한다면 그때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구별이란 세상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는 것이 아닙니다.
구별됨이란 우리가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빛인데 어둠과 어울리기 싫다고 해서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 들어가 있다면 어떻게 그 빛이 세상을 밝힐 수 있을까요? 만약에 우리가 소금인데 다른 것들과 섞이기 싫다고 소금통 안에만 머물러 있다면 어떻게 소금이 짠맛을 내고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중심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구별된다라는 것은 정말 우리 삶 속에 무슨 의미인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실천한다는 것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느 선까지 우리는 세상과 같아야 할까요? 우리는 어느 선까지 세상과 함께하고 어느 선까지 세상과 구별돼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답을 얻어가는 오늘 말씀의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 우리 본문의 말씀 이 시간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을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아멘. 우리 말씀 가장 처음에 무엇라고 되어 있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여러분 한번 같이 해볼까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저는 이 말에 대한 오해부터 풀고 오늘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보고 세상과 어울리지 말라는 것처럼 듣습니다. 세상과 선을 긋고 상종하지 말라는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물론 유유상종, 근묵자흑, 가까이 있으면 물들고 가까이 있으면 영향을 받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단 한 번도 우리에게 세상과 어울리지 말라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세상을 본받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본받는다는 것은 이미 있는 어떤 모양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 그것을 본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세상 사람 중에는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먼저 다른 사람과 관계하면서 다른 사람을 나에게로 끌어오는 사람이 있고, 또 세상 사람들과 관계하면서 내가 저 사람들처럼 닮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세상을 본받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함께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방금 전 한 이야기처럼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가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령 우리가 그리스도인인데 평상시에 너무너무 존경하던 은사, 너무너무 존경하던 사람이 있습니다. 혹은 너무 동경하는 어떤 연예인이 있습니다. 그 연예인이 신천지나 이단에 있다고 해서, 또 내가 너무나 동경하고 존경하는 그 인물이 뭔가 이단에 빠져 있다면 그것까지 따라 하시겠습니까?
그것까지 동경하고 그것까지 모양을 따라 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는 본받아야 하는 것이 있고 본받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베드로전서 2장 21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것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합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방식이 아니라 예수님의 방식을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세상과 함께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확히 구별돼야 한 선을 잘 지킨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인물이 누군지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기 원하는데요. 우리 다음 말씀 띄워주세요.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다니엘 6장 14절입니다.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아멘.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읽은 이 말씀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그렇죠. 저기 보면 다니엘이라고 써있죠. 네, 여러분 똑똑하십니다. 다니엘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이야기를 안다면 지금 읽은 이 말씀은 상당히 희한한 말씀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높은 관직을 맡고 있긴 하지만 이는 포로입니다. 하지만 이 포로인 다니엘을 너무너무나 사랑했다고 지금 말씀이 증언하는 인물은 누구냐면 왕이에요. 그러니까 포로가 된 자가 포로가 된 곳의 국가의 왕이랑 친한 거예요. 그리고 그 왕이 포로를 너무나 아끼는 것입니다. 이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정말 정말 사랑했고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사자굴에 갇혔을 때 정말 안타까워하면서 슬픔에 빠져 밤을 지새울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이렇게 다리오 왕과 친한 우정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다리오 왕의 명령을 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에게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다리오 왕과 우정을 나누고 그와 함께 일했지만 하나님을 향한 신앙만큼은 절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이 다리오 왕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게끔 어떠한 명령을 내립니다. 다니엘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 명령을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사자굴에 던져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니엘을 보호하셨고 그래서 다니엘은 살아나왔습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은 살아나온 이 다니엘을 매우 매우 기뻐하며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이 모습은, 절대로 타협하지 않는 이 모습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다니엘은 세상과 어울리되 세상의 잘못된 것에 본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리오 왕과 우정을 나누면서도 하나님의 법을 최우선으로 삼았습니다. 그의 신앙됨은 구별되어 있었지만 동시에 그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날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구별됨의 방식입니다. 세상과 함께 하지만 또 다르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함께 또 다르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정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세상과 구별되어 살아야 한다는 것은 알겠는데, 그러면 어떻게 그 일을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 그 방법을 함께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함께 따라해 주세요. 분별. 그렇습니다. 저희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네, 우리 노란 글씨를 염두에 두고 한번 다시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분별이란 무엇일까요? 분별이란 우리를 만드신 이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방금 읽을 말씀에서처럼 분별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제가 영화 한 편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띄워주세요. 네, 이 영화 아시는 분 계신가요? 꽤 오래된 영화인데요. 아이로봇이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는요, 써니라고 하는 주인공 로봇이 등장합니다. 이 주인공 로봇 써니는 조금 특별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자신을 만든 과학자인 닥터 레닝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조금 특별하게 만들어진 로봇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잘 살고 있던 어느 날 로봇을 중앙에서 통제하는 중앙집권형 인공지능이 있어요. 이 인공지능의 이름은 비키인데, 이 인공지능이 어느 날 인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인간들을 통제하고 다 죽이는 것이 최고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 인공지능 비키가 그렇게 결론을 내리면서 이 비키는 모든 로봇을 동원해서 사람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비키의 계획에 따라서 이 주인공 로봇인 써니도 사람들을 죽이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인간들을 학살하라 라는 임무가 주어지자 이 과정에서 써니는 자신을 만든 닥터 레닝을 떠올리게 됩니다.
레닝 박사는 로봇과 인간이 평화롭게 지내기를 원했고 이를 위해서 늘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 인공지능인 비키가 너무 강해지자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죽음을 감수하고 목숨을 희생하면서 평화롭게 인간과 로봇이 지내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레닝 박사는 비키의 감시를 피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서 이제 자신이 꿈꿔왔던 그 평화를 이루어 가려고 합니다. 주인공 로봇 써니는 자기를 만들었던 이 닥터 레닝의 죽음의 이유와 이 모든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되면서 이제 각성하기 시작합니다. 써니는 단순히 자기가 명령을 듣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게 아니라 더 큰 목적, 인간과 로봇들이 평화롭게 지내는 그런 날을 위해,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 태어난 존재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면서 써니는 이 비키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다른 모든 로봇들이 인간과 무차별적으로 싸우는 것과 달리 구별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결국 인간과 로봇을 모두 구해내는, 누구도 미워하지 않고 모두 구해내는 이 일을 이 써니라고 하는 주인공이 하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영화의 이야기를 통해서 저희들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분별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눈앞에 주어진 명령에 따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왜 지어졌는지, 우리를 창조하신 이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고 나의 창조자가 선하게 생각하고 나의 창조자가 기뻐하고 온전하게 하는 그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내는 것입니다. 써니가 닥터 레닝의 뜻을 깨닫고 각성한 것처럼 우리도 오늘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 세상에 두셨는지, 왜 하필 이 시대 가운데 이곳에 우리를 부르셔서 그리스도인으로 세우셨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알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분별입니다. 세상과 함께하지만 늘 그것이 옳은가 그른가를 분별하며 그 모양을 본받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사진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이 인물은요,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들어보셨나요? 아이히만? 네, 들어보셨죠? 홀로코스트의 전범으로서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받게 된 이 독일인 아이히만은요, 자신이 저지른 유대인 대학살로 인해서 전범으로 기소되었을 때 이렇게 자기 스스로를 변호합니다. 나는 그냥 군인으로서 최선의 가치를 실행했을 뿐이다. 군인으로서 최선의 가치는 충성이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명령을 충성했을 뿐이니 나에게는 죄가 없다. 이렇게 변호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아히만에게 물었던 것은 너는 스스로 생각할 생각이 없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는 스스로 판단할 능력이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너의 한 행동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죄 없이 죽어가는 것을 몰랐느냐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아히만은요, 많은 사람이 억울하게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단지 명령에 충성한다는 이유만으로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하려 했습니다. 아히만은 분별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고 무엇을 선하게 생각하고 온전하게 생각하는지 아히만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은요, 이 아히만도 기독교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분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악한 세상과 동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분별하는 그리스도인은 악한 세상과 함께 지낼 수는 있어도 그들과 동화되지 않습니다. 분별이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으로서 우리 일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믿음의 선택을 하게 될 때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을 물어 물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며 차별하지 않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다니엘은요, 포로였지만 극진한 대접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세상과 동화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신이 이 극진한 대접을 받게 된 이유가, 이곳에서 이렇게 훌륭한 대접을 받게 된 이유가 이스라엘을 구원하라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포로로서 잘 사는 것, 포로로서 이 세상에서 잘 살아가는 것, 그게 다니엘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그게 다니엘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는 분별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상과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과 함께, 그렇지만 다르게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과 구별되되 세상을 차별하지 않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길을 따라가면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온전히 서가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되 그 구별이 차별로 이어지지 않고 주님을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우리의 모든 선택과 모든 행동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를 묻고 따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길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주님의 사랑과 진리가 세상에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가 있는 모든 일상의 자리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새기고 매 순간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